네, 장두식 치매 예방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죽어가는 서점 심폐소생에 나선 그 일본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또 하겠습니다. 일본 도쿄 동쪽에 인접한 그 지바현의 시로이시시에는 서점이 한 곳도 없다. 인구 육만 명이 넘는 도시이지만 육 년 전에 시로이 옆, 옆 앞에 있던 오크스 북센터가 문을 닫은 뒤에는 서점이 제로인 도시가 됐다. 시로이시와 같이 서점이 없는 일본 중소 도시는 스물네 곳이나 된다. 한국의 군, 읍, 면과 비슷한 이런 정이나 촌까지 합치면은 서점의 부재는 더욱 예, 심각하다. 일본의 전체 도시 마을 가운데 서점이 하나도 없는 곳은 어, 약 이십팔 퍼센트에 달한다. 쇠락하는 서점을 살리기 위해 일본 정부가 십 일 서점 활성화 계획을 발표했다. 경제산업성, 문부과학성, 문화청, 국토교통성 등 서점과 관련이 있는 네 개 부처가 협력한 프로젝트다. 일본에서는 독서가 스마트폰의 그 게임과 유튜브에 밀려나고 그나마 책도 예, 서점이 아닌 인터넷으로 구매하면서 서점은 빠르게 예, 몰락하고 있다. 이천십사 년 만 사천육백오십팔 개였던 일본의 서점 수는 작년에 일만 사천백십칠 개로 아주 급감했다. 그 계획 중에 그 눈에 띄는 정책은 아이씨 태그를 활용해 서점의 재고 관리를 돕고 경영 부담을 덜어준다는 그 시도다. 서점은 일정 기간 내에 안 팔린 그 단행본과 잡지를 출판사에 반품할 수 있지만 특정 그 시점이 지나면 재고를 떠안아야 한다. 영세한 그 서점의 경우엔 반품 시점을 놓쳐 손해를 보는 일이 아주 그 빈번하다. 일본 정부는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책갈피와 같이 생긴 그 아이씨 태그를 활용하는 방안을 또 제시했다. 아이씨 태그를 책에 끼워 놓거나 붙여놓고 리더기로 전파를 활용해 실시간으로 재고를 관리하는 방식이다. 또 이를 통해 잘 팔리는 책은 재고가 떨어지기 전에 미리 주문하고 안 팔리는 책은 제때 반품할 수 있게 하겠다는 계획이다. 이를 도입하는 서점에는 정부가 또 보조금을 지급한다. 신용카드 간편 결제의 수수료 인하 방안도 또 포함이 되었다. 신용카드에서는 거래액이 적어 협상력이 약한 작은 서점에는 높은 수수료를 또 부과하는 경향이 있다. 현재 중소 서점에 부과가 되는 결제 수수료는 대략 한 삼 퍼센트인데 산업, 경제산업성은 이를 일, 일에서 이 퍼센트로 낮추도록 할 계획이다. 아울러 신규로 서점을 내면은 정부가 스타트업 기업 그 지원 기금을 주고 고령자가 서점 운영을 할 때에는 사업 승계 보조금을 활용해 젊은 인수